검은 섬의 이빨 괴물. 우와, 태어나서 이런 건 처음 봐.
어?
왜 그래?
저 위에 누가 있었는데. 어? 혹시 이빨 괴물이?
자, 여기야. 이 안에 독거미줄이 있어. 그걸로 케이블카를 바오밥섬까지 연결할 거야. 자, 친구들, 이제 거미줄을 구해와야지.
어?
어, 저기 파오파오.
어? 왜?
헤헤, 넌 용감한 드래곤이니까 네가 먼저 들어가.
내가?
응.
어, 깜깜해.
조심해, 파오파오.
잠깐, 드래곤? 방금 드래곤이라고 했어?
너 몰랐구나? 파오파오는 드래곤이야.
파오파오가 드래곤? 세상에 드래곤 같은 게 어딨어? 전설 속의 드래곤은 말이야, 날개가 있다고. 응?
헤, 그것 보라니까.
날개가? 음, 아니야, 그래도 드래곤은 아닐 거야.
어? 어?
드래곤은 날개도 있지만 입에서 무시무시한 불을 뿜거든.
어디?
어.
우와! 저기 거미줄이 있어. 꾸! 저걸로 케이블카를 연결한다는 거지?
아, 정말 대단하다.
어.
자, 으, 으, 이거 무거운데?
아, 얘들아, 우리도 가서 도와주자.
그래.
잠깐!
어?
어? 왜?
왜?
뭔가 좀 이상해.
어?
저건 도망쳐, 파오파오!
어? 왜? 어? 어? 아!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파오파오 괜찮아?
어. 근데 정말 큰일 날 뻔했어.
그러게, 저 안에 뭐가 있길래?
어?
어?
뭐지?
어, 이빨 괴물이야.
괴물?
어?
예, 친구들! 다들 여기는 무슨 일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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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알아?
우리를 알아?
에?
다들 왜 그런 표정으로 보는 거야? 마치 마법 장화와 머핀으로 만든 배로 강을 건너 케이블카를 만들고 바오밥산에 연결할 거미줄을 구하러 검은섬 동굴에 왔다가 뜻하지 않은 녀석을 만난 표정들이잖아, 안 그래?
누구냐, 넌?
<laughs> 빨리도 물어보는군. 난 고독을 즐기는 표범, 노래하는 음유시인 레오라고 해. 넌 마치 게으르고 생각만 많은 돼지 같은데?
에?
<laughs>
뭐라고 넌?
<laughs> 꾸, 뭐 그렇게 틀린 얘기 같지는 않은데?
오호, 이 예쁘고 아름다운 나비 아가씨 누구신가?
뭐? 예쁘다고?
뭘 그리 놀라시나? 아하, 혹시 예쁜 아가씨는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건가? <laughs> 어.
뭐? 어, 어?
너 레오라고 했지? 정말 말이 많구나.
여, 덩치 큰 친구! 뭘 그렇게 계속 먹고 있는 거야? 잇몸이 아프다고 하면서도 이것저것 안 가리고 먹는 알파카라도 되는 거야? <laughs>
이, 이 녀석이 정말!
어, 그만해, 알파. 안녕, 레오. 난 포케라고 해. 아무리 바른 말이라고 해도 아, 어쨌든 친구들한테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면 상처를 줄 수 있다고.
바른 말이라니, 포케. 응. 응.
그러는 너야말로 온몸의 가시 때문에 주변 친구들한테 상처 좀 주겠는데?
응.
어, 뭐?
<laughs>
응. 응.
포케, 울지 마. 야, 너 당장 포케랑 친구들한테 사과해.
어? 아, 뭐, 왜 울어? 어, 다들 미안해. 사실 난 누구랑 말해보는 게 처음이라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 잘 몰라서.
아, 뭐야.
아니야, 난 울지 않아. 아무튼 친구들, 내가 무례했다면 미안해. 어떻게 사과하지? 어, 뭐 필요한 거라도. 아, 노래를 들려줄까?
우린 케이블카에 연결할 거미줄을 구하러 온 거야.
거미줄? 아, 거미줄이라면 아주 많아. 이것 봐, 난 이걸로 기타줄을 만들거든. 연도 달리고 바느질도 하지.
우와! 자, 그럼 갈까? 검은 섬 세 번째 봉우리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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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같이 가!
검은 섬에서 만난 새 친구 레오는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아주 재밌는 친구 같아요. 그럼 이제 케이블카를 연결해 바오밥산으로 갈 수 있는 거겠죠?